이때까지 저랑 같이 있었잖아요. 같이 안 있었어요? 집중을 안 하는가 봐. 안녕하십니까. 밀워키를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입니다. 자, 오늘부터 밀워키에서 나오는 따끈따끈한 신제품들을 밀대리와 함께 대놓고 리뷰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그 대망의 1탄, 바로 직각 임팩트 렌치입니다. 첫인상은 일단 좀 많이 짧아진 것 같아요. 라쳇인지 임팩인지 좀 구분이 잘 안 갑니다. 원래 밀워키에서 나오는 라쳇인데 이 라쳇과 임팩이 지금 비교가 안 돼요. 기존의 임팩트 렌치는 이렇게 전장이 길죠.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직각 임팩트 렌치는 반이 짧아졌습니다. 이걸 잘 체감을 못 하실 것 같아서 정확하게 잴 수 있는 디지털 자 버니어 캘리퍼스를 가지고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임팩트 렌치입니다. 최대한 당겼는데 어림잡아 한 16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히트작이었죠. 이 제품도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126mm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직각 임팩트 렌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장이 71mm입니다. 반 정도가 짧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전기 설비에서 많이 쓰셨던 임팩트 렌치가 이제는 기장이 짧아지면서 엔진이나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할 수 있는 협소 공간에서도 작업할 수 있게 렌치로 다시 출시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장점, 직각 임팩트 렌치는 사이즈가 작아졌기 때문에 더 다양한 공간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쳇은 여기 보시면 여기 기어가 넘어가면서 작동이 되는 방식이거든요. 토크 값이 낮고 RPM도 낮습니다. 그에 반면에 여기 있는 게 렌치인데, 렌치는 안에 있는 스프링의 장력으로 구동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토크도 높고 여기 보시면 RPM도 빨라요. 기본적으로 자동차 정비를 하실 때 이 라쳇은 드라이버 용도로 원래 사용을 해야 되지만 나사를 쪼아 놓고 그 조은 다음에 이런 수공구 라쳇으로 더 체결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직각 임팩트 렌치는 협소한 공간에서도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 라쳇은 두 번 작업을 해야 되는데 렌치는 한 번으로 작업이 다 가능한 게 가장 큰 대표적인 차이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인 현장에서 체감하는 사이즈가 과연 얼마나 될지 궁금하시죠? 저와 같이 나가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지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직각 임팩트 렌치 같은 경우에는 전장이 71mm로 충분히 엔진 볼트를 풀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작업하는 사용자가 돼서 사이즈의 체감을 한번 해봤는데요. 렌치 같은 경우에는 10mm 볼트를 푸는 데 있어서 전혀 제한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장점 세 번째, 바로 높은 토크 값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300 토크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밀워키에도 300 토크의 토크 값을 가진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입니다. 12V인데도 300 토크가 나와서 무게도 훨씬 가벼워지고 현장에서 쓰셨을 때도 훨씬 쾌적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직각 임팩트 렌치는요, 4단계 모드를 지원을 합니다. 첫 번째, 90 토크의 회전이죠. 그리고 두 번째, 160 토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270 토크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 단계 모드를 지원을 하고, 마지막 4단계 모드는요, 조여졌을 때 모드와 풀어졌을 때 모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조여졌을 때 모드는 오토 스탑 모드라고 해서 어느 정도 체결이 된 후에 자체적으로 과부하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제품이 멈춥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트리거를 누르고 있거든요. 토크가 일정하게 조여졌으면 제품이 더 이상 돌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쓰셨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토크가 조여지기 때문에 anvil 부분에도 손상이 가고 제품에도 무리가 갈 수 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풀렸을 때 모드입니다. 볼트 제거 모드에서는요, RPM이 자동적으로 느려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버립니다. 참, 이렇게 보면 밀워키가 이렇게 섬세한 부분까지도 기능을 넣은 거 보면 아주 대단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면 밀워키를 구매할 이유가 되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잘 보셨죠? 한마디로 말없이 끝내겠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 요거 하나 제품 꼽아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녹슨 부분에 대고 그냥 볼트 작업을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녹슨 볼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냥 작업을 하게 되면 아무리 높은 토크를 가진 렌치라도 볼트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 제품 기어나 여기 있는 anvil에 손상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녹슨 볼트는 방청제나 윤활제, 녹이 스는 것을 제거하는 녹슨 제거제를 뿌리고 난 뒤에 볼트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이 anvil을 조금 더 오래 그리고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니, 이때까지 저랑 같이 있었잖아요. 같이 안 있었어요? 집중을 안 하는가 봐. 첫 번째, 4단 모드. 이 4단 모드는 제가 이때까지 무수히 많은 렌치를 봐왔지만 이렇게 소비자를 위한 옵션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렌치를 많이 쓰시면서 이 나사선에 대한 불만이 많았거든요. 이 RPM을 조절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소비자를 위한 이런 옵션, 이것은 정말 밀워키만 가지고 있는 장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두 번째, 아주 짧은 전장, 이것 또한 소비자를 위한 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71mm의 전장을 가진 제품이 매력인 것 같고, 12V임에도 불구하고 토크가 300대가 나온다는 제품, 그리고 21mm 타이어를 풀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 이 세 가지 정도면 충분히 밀워키를 구매해야 될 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밀워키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그럼 2탄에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